리치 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아빠 티비 가. 아빠 티비 가. 아빠 티비 가. 예. 예. 예, 예, 예. 예. 티비 가요. 예, 예, 예. 예, 예, 예.
리쓰리가 목 빠지게 기다린 올해의 첫 캠핑. 지난 유월에 리쓰리 패밀리는 Pigeon Lake로 캠핑을 다녀왔어요. Pigeon Lake는 저희 집에서 약 세 시간 가까이 걸리고 유월이면 또 약간 캠핑하기 추울 것 같아 고민하긴 했는데 워낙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서 한번 가보고 싶기도 했고 comfort 캠핑인 요트 자리를 운 좋게 예약할 수 있어서 가게 됐어요. 근데 이미 가는 길부터 비 오고 날씨도 으슬으슬 너무 추워서 무척 걱정되더라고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Pigeon Lake Provincial Park예요. 입구에서 체크인하고요. 요트 입구는 비밀번호를 따로 알려주더라고요. 여기가 오늘 저희가 묵을 곳이에요. 밴프의 오텐틱도 가보고 다른 comfort 캠핑도 가봤지만 요트는 처음이라 좀 신기하더라고요. 사이트에 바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여기 이렇게 fire pit도 있어요. 이쪽이 입구, 그리고 바베큐 그릴이 있더라고요. 피크닉 테이블이랑 의자도 있고요. 바로 저쪽에 보이는 게 Pigeon Lake. 이제 요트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쪽에 나무로 된 이 층 침대가 보이고요. 냉장고랑 식탁, 소파베드까지 있어요. 이쪽에 의자도 하나 더 있고요. 천장에 창문이 이렇게 저렇게 돌려서 살짝 열고 닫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Firewood는 따로 구매하지 않았는데 미리 준비되어 있었고요. 캐비넷 안에는 주전자, 냄비 등 주방용품이 구비되어 있더라고요. 쓰레기 봉투랑 세제, 수세미까지. 싱크가 있진 않았지만 물 받아서 쓸 수 있도록 대야도 마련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냉장, 냉동 다 되는 큼지막한 냉장고까지. 히터도 있길래 너무 추워서 바로 틀었어요. 추워도 스쿠터 타며 잘 노는 아이들. 화장실은 거리가 좀 있어서 아빠는 얼른 간이 화장실 설치를 해요. 배고프니까 얼른 저녁 먹을 준비. 멀지 않은 곳에 수도가 있어서 물 뜨러 가요. 고기 구워 먹으려고 덮여있는 그릴을 열어봅니다. 가스도 넉넉히 있고 상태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추우니까 국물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어묵탕. 물이랑 스프 넣고 끓여주기만 하면 돼요. 여기 있는 거 쓰자며 그릴에 있는 가스렌지에 냄비를 올렸어요. 밥은 금방 됐네요.
그리고 고기 구워요. 아, 근데 진짜 불이 너무 약하더라고요. 그냥 우리 거 버너 꺼낼 걸 좀 후회했어요. 한참이 지나서야 어묵탕도 조금씩 끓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도 어찌저찌 다 준비가 되긴 했네요. 밴프 오텐틱은 안에서 음식물 섭취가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안에서 취사만 안 된다고 써있고 다른 규정은 따로 없더라고요. 밖에서 먹을 수 있는 날씨가 아니라 걱정했는데 다행이었어요. 너무 배고팠던 리쓰리라 아주 저돌적으로 식사를 시작합니다. 너무 추워서 밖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데 불 좀 피우면 낫겠죠? 애들은 무전기 갖고 재밌게 놀고요. 아빠는 장작 패기. 일손 뭐라도 하나 보태겠다는 울 고망쥐.
찾자, 엄마. 부사대요. 제가.
이제 막 불 피우기 시작했는데 벌써부터 마중 나와 있는 마시멜로우. 조금만 기다려주겠니? 불이 본격적으로 타오르고 마시멜로우를 구워봅니다. 리나는 바로 굽자마자 하나 클리어. 리사도 냠냠. 이제 s'more 키트를 꺼내보아요. 첫 s'more는 울 고망쥐 차지.
맛있냐? 아, 맛있다. 맛있다. 음,
고망쥐는 s'more가 퍽 맘에 드나 봅니다. 둥이도 맛있게 먹어요. 앉아있는데 옆으로 다람쥐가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올라간다.
코코아도 한잔하고 고망쥐는 발 시려워서 저러고 발 녹이는 중이래요. 이제 너무 추워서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아홉 시가 다 되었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밝네요. 이 층 침대가 있고 또 이 소파도 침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친에도 전다 신나요? 나도요.
이 층에서 잔다고 신난 둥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어머니, 가, 해요.
아빠가 달라라마에서 사온 스파클링 폭죽놀이를 하는 시간이에요.
상어요.
자기 카메라랑 충전기 가져와서 야무지게 촬영하는 리사예요. 라이터가 안 돼서 버너 켰어요. 아이들에게 소중한 추억이 방울방울 쌓이네요.
잠깐만요. 티비 좋아. 엄마 티비 좋아. 티비.
캠핑 좋아?
응.
눈도 다 못 뜨면서 캠핑 좋아를 외치며 일어나는 고망쥐. 일박 이일 일정이라 아빠는 일어나자마자 침구 정리를 해요.
까.
갈 때는 서서 타고 갔는데 올 때는 앉아서 오네요.
아이쿠, 아침으로는 어제 남은 어묵탕에 남은 밥 넣고 끓여 먹으려고요. 커피 한 잔의 여유도 가져주고요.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드디어 아침 식사. 날씨가 어제보단 훨씬 좋아져서 사이트 옆에 난 길을 따라 산책을 나가봅니다. 한 열 걸음 따라 내려가니 이런 트레일이 나오고요. 조금 또 걷다 보니 호수로 이어지는 길이 있더라고요. 어제 날씨가 이 정도만 됐어도 좋았을 텐데 라며 무척 아쉬워했어요. 별거 없어도 호수에 돌 던져가며 잘 노는 아이들. 비가 와서 그런 건지 물이 엄청 맑은 것 같진 않았는데 여러 가지로 피존레이크의 매력을 너무 못 느끼고 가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웠답니다. 다시 사이트로 돌아왔어요.
힘들어.
힘들어?
응.
뭐 했다고 힘들어?
아니, 나가 집에 집에 가 힘들어.
호수 갔다 와서 힘들어?
네.
어, 알았어. 이제 쉬면 되겠네, 리디야.
양, 양, 싫어요.
여기 앉아서 쉴 거야?
네. 엄마, 엄마 불 껐어.
불 이제 못 피워.
왜?
집에 가야지.
아니.
아쉬워도 이제 가야겠지요? 후다닥 짐을 싸고요. 마지막으로 놓고 가는 거 없나 확인하고 가족 사진 하나 찍고 가려고요. 둥이가 먼저 장난감 카메라로 타이머 맞춰놓고 사진 찍고 있는데 제법 그럴듯하게 찍더라고요.
찍었다!
이제 집으로 출발. 집에 가는 길에 화장실에 들렀는데요. 역시나 주립공원이라 변기는 있는데 물 내리는 시스템이 아닌 그 아시죠? 그래도 썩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했어요. 캠핑장 자체는 괜찮았는데 비 오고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올해 첫 캠핑이었습니다. 우리의 다음 캠핑은 괜찮을까요?